공개적인 무대에 한번 복귀해 볼 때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간을 보고 문을 좀 두드려 봤다가 또는 두드리는 문을 열어줬다가 바람이 너무 차서 다시 문을 닫았다면 나갈 일이 없겠죠. 아직까지는 봄이 아니구나. 좀 더 따뜻할 때를 기다리자 라는 판단을 했을 텐데 문을 여니까 싸늘한 바람이 들어오는 것을 보고 더 이상 문을 닫고 날이 따뜻해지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 옷을 챙겨 입고 다시 문을 열고 지금 나온 겁니다. 안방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방TV의 그것이 알고 싶다입니다. 네, 오늘은 황영웅 씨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황영웅 씨 하면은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불타는 트롯맨, TV조선의 미스트롯, 미스터 트롯을 제작했던 서혜진 사단이 왕창 보따리 싸들고 나와가지고 제작사를 만들었죠. 크레아 스튜디오. 그리고 이 제작사를 통해서 불타는 트롯맨이라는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을 제작을 해서 MBN을 통해서 방송을 하게 되는데요. 그때 당시에 제2의 임영웅을 탄생시킨다는 이런 광고 아닌 광고를 하면서 굉장히 그 이목을 집중시켰고 또 역대 최대 규모의 상금 규모를 만들어내는 그런 이슈를 포함해가지고 여러 가지로 세간의 이목을 끌었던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황영웅 씨는 결승전 1라운드까지 부동의 우승자 후보였습니다. 거의 2라운드는 하나마나한 그런 우승이 확정되어 있는 상황이나 다름없었는데요. 결승전에 들어가기 직전에 한 유튜버 기자에 의해 가지고 과거에 불미스러웠던 개인적인 이력이 공개가 되면서 엄청난 그 논란을 불러일으켰고 결국에는 마지막 결승전 2라운드를 치르기 전에 자진해서 프로그램에서 하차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끝이지 않고 더욱더 황영웅 씨의 과거에 대한 얘기들을 캐내기 시작을 하는데요. 실제로 그 방송국의 탐사 보도 프로그램에서 직접 황영웅 씨의 과거를 소환하기 위해서 당시에 동창들을 거의 공개 수배하다시피 수소문을 하고 황영웅 씨에 대한 이야기들을 제작하기에까지 이르렀습니다. 황영웅 씨는 그 이후로 사실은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공백기가 없었습니다만 짧은 공백기를 거치게 됩니다.
그리고 뭐 불과 몇 개월 뒤에 새로운 음반을 발표하고 그 음반을 발판 삼아 가지고 팬덤들과 함께하는 콘서트, 또 팬미팅, 이런 이제 개인적인 활동을 쭉 이어왔죠. 사실상 제가 공백 기간이 거의 없었다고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황영웅 씨가 하차한 이후에, 불타는 트롯맨에서 하차한 이후에 음반을 발표하기까지가 공백 기간인데, 사실은 그 기간이 음반을 준비하는 기간이었다고 생각을 하면 뭐 거의 공백 기간이 없다고 봐야 되겠죠. 다만 이제 방송에서 황영웅 씨를 볼 수 없었고, 행사 무대, 트로트 가수에 있어가지고 가장 큰 뭐 시장의 하나라고 할 수 있는 이 행사장에서 황영웅 씨를 볼 수가 없었습니다. 황영웅 씨를 지지하는 팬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타까움이 많았었고, 그래서 아마 더더욱 더 내부적으로 결속이 강화되는 그런 계기가 됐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불타는 트롯맨의 하차 이후로 황영웅 씨는 3년 가까이 공식적인 방송이라든지 공개적인 뭐 축제 행사라든가 무대에 오른 적이 없습니다. 오로지 개인적인 음반 활동, 그리고 본인의 콘서트에만 치중을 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황영웅 씨는 뭐 남부럽지 않은, 어느 가수 남부럽지 않은 활동을 하고 있었다고 평가가 되는 이유가, 황영웅 씨의 콘서트가 뭐 1년에 한 번 어디 조그만 시골 구석에서 하는 게 아니라 대형 콘서트를 전국 규모로, 전국 투어 콘서트로 개최를 함에 있어도 매번 티켓팅이 어려울 정도로 전석 매진을 기록을 했고요. 발매하는 음반마다 수십만 장의 판매 기록을 세우면서 뭐 금전적으로 따진다면 수십억의 매출을 또 수익을 올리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뭐 어느 방송 출연하는 가수나 어느 콘서트 무대를 기획하는 가수 부럽지 않은 그런 활동을 하고 있었죠. 다만 황영웅 씨나 황영웅 씨의 팬들에게 있어서는 황영웅 씨의 방송 복귀라든지 또 공개적인 축제 행사, 공식적인 무대 이런 곳으로 복귀하는 것을 굉장히 많이 염원을 하고 있었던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랬던 황영웅 씨가 이번 2026년도 2월 28일 전남 강진의 강진 청자축제를 통해서 공식적으로 복귀를 한다는, 다시 말해서 공개적인 행사 무대에 복귀를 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네, 저도 그때 당시에 이 소식들을 많이 찾아봤는데요. 예, 이렇게 여러 게시물을 통해서 황영웅 씨의 강진 청자축제 이 공연 소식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 타이틀도 있어가지고, 예, 공식적인 타이틀 내용으로는 여기 보시면은 청자의 소리 콘서트, 예, 야, 2026년 2월 28일 강진 청자 축제가 2월 21일부터 개최가 되는데요. 개막 행사를 시작으로 황영웅 씨는 폐막 직전, 폐막이 3월 2일입니다. 3월 1일도 그 공연이 있고 3월 2일도 공연이 있는데 2월 28일 날 황영웅 씨의 복귀 무대가 이렇게 예고가 됐던 거죠. 자, 여기 공식적인 강진 청자축제의 축제 공연 라인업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뭐 손비나 씨, 황영웅 씨, 그리고 김용빈 씨, 금잔디 씨, 뭐 요런 그 여러분들 잘 아시는 유명 트로트 가수들이 있고요. 개막 축하 공연에는 또 안성훈 씨, 최수호 씨, 서지호 씨, 김수찬 씨, 예, 그리고 미스 김, 이렇게 정말 쟁쟁한 트로트 가수들이 다 참여하는 그야말로 강진의 가장 큰 축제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제54회 강진 청자축제에 황영웅 씨가 하이라이트 중에 하나, 청자의 소리 콘서트라는 타이틀로 거의 뭐 황영웅 씨의 뭐 단독 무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예고가 됐습니다. 자, 이 소식이 제가 기억하기로 지난 23일 날 공개적으로 이렇게 언론을 통해서 많이 나왔고, 팬 카페를 통해서 팬들에게는 2월 22일 날 이 소식이 전해졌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시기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요. 자, 그리고 이 내용이 뭐 잘못된 포스터가 아니라 이렇게 보시다시피 그 여러 그 매체를 통해서, 게시물을 통해서 황영웅 씨의 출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예, 여러 가지 뭐 포스터라든지 홍보용 게시물을 통해서 알려졌었죠. 자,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렇게 보시면 황영웅 씨가 사라졌습니다. 예, 강진 청자축제 라인업에 안성훈, 최수호, 서지호, 김수찬, 미스김 그대로 있고요. 그리고 이게 개막 첫 주죠. 2월 21일. 예. 그리고 2월 22일 우리 동네 스타 손비나 씨가 이렇게 등장을 하고, 손비나 씨가 강진 출신인지는 모르겠는데 여기는 이렇게 우리 동네 스타로 나오네요. 자, 그리고 2월 28일 날 있던 청자의 소리 콘서트 황영웅 씨 출연 내용이 사라졌습니다. 예. 그리고 3월 1일 콘서트에는 김용빈, 금잔디, 그라나다 이렇게 이전과 다를 바 없는 출연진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 3월 2일 날 폐막 콘서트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황영웅 씨가 이제 이렇게 사라져 버렸죠. 이거는 뭐 착오가 아니라 보시는 바와 같이 원래의 콘서트 포스터와 홍보물에는 청자의 소리 콘서트 황영웅 씨가 분명히 들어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렇게 사라진 상태죠. 예. 자, 이유는 그렇습니다. 황영웅 씨의 청자 축제 공연 소식이 전해지자 강진군청을 통해서 많은 민원이 들어왔다고 그래요. 황영웅 씨의 과거 이력 때문에 이런 가수가 그 축제에 참여하는 것이 마땅하냐, 뭐 또 이제 국민들의 그 민원이 폭주했다고 합니다. 뭐 물론 이제 이게 정말로 순수하게 강진군에 계신 분들의 여론인지 아니면은 뭐 황영웅 씨의 활동에 대해서 또 뭐 거부감이나 또 반대 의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의 그 전체적인 민원인지는 알 수 없지만 빗발치는 민원에 출연이 무산됐다라고 그 기사들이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무산 소식이 나와 있는 기사들이 1월 23일자인데요. 그 1월 24일자 이런 그 기사들까지 보면 23일, 24일 기사들을 보면은 강진군청의 입장은 아직까지 출연 취소가 확정된 것은 아니다라는 그 군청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서 보도한 자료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제가 확인해 본 바로는 아까도 보여드렸다시피 이렇게 황영웅 씨가 현재는 포스터에 올라와 있지를 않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뭐 지금 현재로서는 복귀가 무산된 게 아니냐 이렇게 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그런데 오늘 뭐 여러분들 뭐 썸네일의 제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황영웅 씨가 공식 복귀를 선언했다, 정면 돌파를 한다, 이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이 무엇을 말씀드리는 거냐 하면은 이전과 좀 다른 면이 있습니다. 그동안 사실 황영웅 씨가 복귀를 못한 것이 아니고요, 안 한 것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 사실 황영웅 씨의 이 방송은 차지하고 행사 섭외는 상당히 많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직접 그 섭외를 의뢰를 받은 적도 있고요. 또 섭외를 원하시는 분께 여러 가지 뭐 정보를 전해드린 적도 있습니다. 예. 근데 황영웅 씨 쪽에서 고사를 한 사례들이 여럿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도 본인을 둘러싼 여러 가지 의혹에 정면 돌파하기에는 아직까지 준비가 안 돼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모습들이 일각에서는 자신을 둘러싼 여러 가지 의혹에 대해서 인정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기정사실로 받아들이시는 의견들이 많았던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뭐가 다르냐면 이 황영웅 씨의 출연 소식이 청자의 소리 콘서트라는 그런 타이틀로 나올 수 있었던 것은 본인이 출연을 희망해서 승낙을 했다는 거죠. 계약이 이루어지고 출연하는 과정에 있어가지고 모든 것들이 협의가 끝났기 때문에 강진군에서 그런 포스터에 이름을 달 수 있었지, 황영웅 씨 의사를 물어보지도 않고 어떻게 그 홍보물을 제작해가지고 게시를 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렇다면 그동안 3년 동안 많은 그 황영웅 씨 관련 섭외가 있었지만 본인이 고사를 해왔었는데 이제는 더 이상 물러서지 않고 직접적으로 맞닥뜨리겠다고 의사를 표현한 것이죠. 예. 자, 그런데 물론 이것도 수동적입니다. 다시 말해서 본인이 공개적으로 스스로 나왔다기보다는 이런 섭외 요청에 이제 수락을 한 것이죠. 예. 그런데 막상 이렇게 그 출연이 무산되는 이런 소식이 들리자 황영웅 씨 쪽에서 정면 돌파를 선언하고 나섰습니다. 기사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황영웅 씨가 언론을 통해서 본인의 이 학창 시절에 생활 기록부를 공개를 했어요. 중학교 시절에 생활 기록부를 공개를 했습니다. 생활 기록부만 단순히 공개를 한 것이 아니고요. 언론을 통해서 본인은 학폭 사실이 없다. 그동안 과거 개인적인 사생활에 대해서 불미스러운 점들도 있었고 그로 인해서 출연했던 방송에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하차한 것은 맞지만 그 이후로 제기된 여러 가지 그 논란에 대해 가지고 상당 부분 오해와 또 왜곡된 부분이 있고 결정적으로 본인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학폭 사실에 대해서는 부인하는 그런 내용을 언론을 통해서 공개적으로 얘기를 하게 된 것이죠. 만약 황영웅 씨가 그 적극적인 의사가 없이 공개적인 무대에 한번 복귀해 볼 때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간을 보고 문을 좀 두드려 봤다가 또는 두드리는 문을 열어줬다가 바람이 너무 차서 다시 문을 닫았다면 나갈 일이 없겠죠. 아직까지는 봄이 아니구나.
좀 더 따뜻할 때를 기다리자 라는 판단을 했을 텐데, 문을 여니까 싸늘한 바람이 들어오는 것을 보고 더 이상 문을 닫고 날이 따뜻해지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 옷을 챙겨 입고 다시 문을 열고 지금 나온 겁니다. 그래서 뭐 꼭 결혼한다고 공개적으로 발표를 하지 않더라도 신혼여행 티켓 끊고 예식장 계약하고 그거는 뭐 바로 결혼한다는 얘기나 다름없듯이 본인이 저는 오늘부터 정면 돌파를 선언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생활기록부를 공개하고 학폭 사실에 대해서 부인하는 것 자체가 이거는 바로 나는 앞으로 공개적으로 활동하겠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선언한 것이나 다를 바가 없죠. 뭐 물론 이번에 이런 민원이 빗발치는 상황을 봤기 때문에 다른 뭐 지자체라든지 기관에서 황영웅 씨를 섭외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게 꼭 뭐 세금으로 운영되는 축제 말고도 여러 가지 뭐 기업체 행사라든지 또 단체 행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과연 공개된 행사에 복귀하겠다고 의사를 밝힌 것이나 다름없는 황영웅 씨에게 어떤 이제 그 출연 섭외가 날라올지 그거를 이제 뭐 좀 지켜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그 방송 출연은 안 된다 이렇게 이제 단정지어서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그 부분도 이번에 굉장히 여러분 들여다보면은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이 황영웅 씨의 청자축제를 주최하는 곳은 강진군입니다. 강진군인데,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개막 축하 공연 뭐 21일 날, 그리고 22일 날, 또 28일 날, 3월 1일 날, 3월 2일 날 이렇게 총 5번의 그 빅 무대가 있습니다. 축하 공연 무대가 있는데 이 축하 공연을 주관하는 곳이 MBC입니다, 여러분. 아마도 이제 강진 청자축제면은 그쪽 지역의 로컬 MBC면은 뭐 목포 MBC나 여수 MBC, 아마 목포 MBC일 확률이 높죠. 호남 쪽에 광주 MBC, 목포 MBC, 여수 MBC, 그리고 전주 MBC 이렇게 네 군데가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강진 쪽이면은 아마 목포 MBC일 확률이 높습니다. 강진 청자축제 같은 경우 여러 방송사에서 그동안 축하 공연 무대를 주관을 맡아가지고 이제 예산을 이제 강진군에서 받고 방송사가 뭐 기획사나 뭐 다를 바 없어요. 이 축하 공연을 맡아가지고 제작을 하고 또 연예인 섭외도 하고 그리고 요 축하 공연 자체를 방송으로 또 송출도 합니다. 그리고 이 축하 공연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축제 홍보를 스팟 광고로 내보내고 보통은 뭐 이렇게까지가 계약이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토대로 말씀을 드리면은 황영웅 씨는 이번에 만약에 이런 그 빗발치는 민원이 아니었다면 비록 로컬 방송이긴 하지만 목포 MBC였을지 광주 MBC였을지 뭐 여수 MBC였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MBC라는 이 공영방송의 로컬을 통해서 방송 복귀를 할 수 있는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방금 포스터에서 보셨다시피 방송국에서 주관하는 콘서트에 본인 사진이 나오고 홍보용 게시물이 제작돼서 배포가 됐던 겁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께서 방송 복귀는 안 된다라고 그 방송 뭐 출연 금지일 거다 이런 뭐 추측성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던데, 만약 이번에 그 민원 사태가 없었다면, 예, 그리고 그 현재 100% 출연이 취소된 것이 아니라 단지 뭐 포스터에서만 없고 실제로는 그 28일 날 청자소리 콘서트가 만약에 진행이 되는 거라면 방송 복귀까지도 바로 한 방에 가능한 상황이었다. 이렇게 뭐 볼 수가 있는 거죠. 사실 뭐 연예인들이 여러 가지 뭐 무리를 일으키고 복귀를 하신 분도 있고 아직도 복귀를 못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대한민국 뭐 연예계뿐만 아니라 뭐 정치인들도 마찬가지고 이 절대로 용납이 안 되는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병역, 뭐 입시 부정비리, 학폭. 어떤 분은 이제 갑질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또 4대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보통 요 3개 아니면 4개는 웬만해가지고는 용서가 안 되는 그런 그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뭐 요거 말고도 뭐 음주운전이라든지 또 성범죄 이런 것들도 뭐 말씀드리는 하나하나마다 상당히 그 국민적인 반감을 사는 그런 뭐 범죄나 아니면은 도덕적으로 문제 삼는 부분들이고, 보통 이런 걸로 이제 문제를 일으킨 그 연예인들이 복귀가 어렵거나 아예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실제로 뭐 약 같은 거 해가지고 그 문제 일으킨 연예인들도 많이 복귀했고, 요거 도박해가지고 예, 문제 일으킨 연예인들도 많이 복귀했습니다. 또 뭐 음주운전도 문제가 뭐 심각하다 하지만 운동선수 허재 씨 같은 경우 그 뭐 4번입니까 5번입니까? 예, 그래도 세탁 잘해가지고 예능 나와가지고 뭐 웃고 떠들고 예, 뭐 잘 챙기고 하시는데, 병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싸이 같은 경우 뭐 군대를 2번 갔다 왔다고 뭐 이렇게 자랑 아닌 자랑을 많이 하시던데, 저는 그 얘기 들을 때마다 굉장히 역겨워요. 그 사람은 군대를 2번 갔다 온 게 아니고 단지 훈련소만 한 번 더 갔던 것 뿐이고, 그리고 그 훈련소를 한 번 더 가게 된 이유도 본인이 그 남들보다는 혜택을 받아서 근무하는 병역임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이행을 하지 않아서 법적인 그 처벌로 갔다 온 것이라고 봐야지, 무슨 뭐 국가를 위해서 그 2번 갔다 온 것도 아닌데, 예. 그 밖에도 뭐 장혁 씨라든지 송승헌 씨라든지 이런 분들은 명확하게 병역 기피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입니다.
그런데도 뭐 돌아와가지고 아유 뭐 활동 잘하고, 예, 영화로 드라마로 CF로 뭐 정말 연예인 걱정하는 거 아니라는 말이, 예, 실감날 정도로 잘 지내고 계시죠. 학력을 위조하고 심지어 그거를 뭐 방송에서 너무나도 당연하게 뻔뻔스럽게 거짓말로 이렇게 땜빵하면서 넘기던 홍진영 씨도 지금 뭐 활동 잘하고 계십니다. 그래도 학폭은 안 된다라고 이제 또 주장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도 만약에 뭐 어느 것 하나 경중을 따질 수는 없죠. 사람의 목숨이 달려있는 이런 뭐 음주운전이라든지 나라의 근간이 되는 신성한 병역의 의무를 꼼수로 넘기려고 하는 그런 행위라든가, 그 밖에도 국민 정서를 자극하는 갑질 행위 뭐 이런 것들 다 사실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그 중에서도 학폭은 뭐 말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문제시해야 되는 분야인 것은 틀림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 황영웅 씨의 학폭 내용이 사실이라면 아마 황영웅 씨는 어느 그 학폭 가해자보다 더 복귀가 힘들고 더 많은 지탄을 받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학폭이 사실이었다는 전제로 가정을 한다면은, 그러면 황영웅 씨는 그동안 직접적인 피해자에게는 단 한 번도 사과를 한 적이 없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학폭 사실을 계속해서 외면하면서 지금까지 속이고 왔던 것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지금도 속이고 있는 것이 되는 것이죠. 이번에 공개적으로 학폭 논란에 대해서는 부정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 학폭이 사실이라면 두 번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동안 연예인 학폭 관련 사건들이 많이 터졌습니다만은 개중에는요, 전혀 학폭과 관계없는 그런 분들이 허위 폭로자나 왜곡된 사실에 의해 가지고 피해를 받으신 경우도 상당수 있습니다. 뭐 아이돌 출신이죠. 뭐 추양이라든가, 그리고 배우 조병규 씨라든지 조한선 씨, 그 밖에도 뭐 전종서 씨라든지, 사실은 학폭 논란이 뭐 여러 폭로자들에 의해서 논란과 문제가 됐지만 결국 근거 없음이나 또는 허위 유포임이 밝혀져 가지고 유야무야 된 경우들도 여럿 있습니다. 정면 돌파를 선언한 것에 대해서 참으로 다행스럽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만약 학폭이 사실이 아니라면 억울한 누명을 벗고 당당하게 활동을 하면 될 것이고, 학폭이 사실이라면 학폭을 저질러 놓고도 이렇게 부인하는 것을 피해자의 입장에서 본다면 더 이상 묵과할 수 없는 참담함을 느끼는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만약 그동안 공개적으로 방송활동을 하차하고 공식적인 무대에 올라오지 못하는 것으로 참고 있었다면, 이번에 이렇게 공식적으로 부인하는 것을 보고 정말로 학폭 피해자가 있었다면 여기에 대해서 과거 사실에 대한 확실한 인증을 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만약 학폭이 사실이라면 오히려 가만히 있었으면 될 것을 이번에 이렇게 공개적으로 부인을 함으로써 진짜 피해자들이 들고 일어날 수 있는 계기를 만든 것일 거고, 학폭이 없었다면 그동안 학폭은 아니지만 어쨌거나 자신의 젊은 시절에 과오로 인해서 팬들과 대중에게 미안한 마음에 숨죽이고 있었다면 이제는 정리할 시점이 되지 않았나. 둘 중에 하나 결판이 나겠죠. 그래서 대중과 팬들도 시원하게 결과가 나오는 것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결말이 되기를 바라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대한민국 트로트 가수 중에서 이 학폭으로 문제가 됐던 분들이 이전에 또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제 기억으로 아마 이분이 1호가 아닐까 생각되는 분이 바로 진달래 씨죠. 그 진달래 씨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뭐 이미 복귀해가지고 열심히 활동을 잘 하고 있습니다. 진달래 씨 역시 그 미스트롯 2 당시에 2020년 말 2021년 이렇게 그 제작됐던 미스트롯 시즌 2에서 과거 학폭이 불거져 가지고 하차한 이후로 3년간 자숙 시간을 가졌고요. 그 이후로 작년부터는 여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뭐 본인 고향부터 해가지고 전국 각지의 지역 축제 행사라든지 뭐 크고 작은 행사들에 참여해가지고 가수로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뭐 조그만한 무대, 큰 무대에 참여를 하고 있고, 보니까 뭐 안무팀도 있는 것 같고, 예, 제대로 좀 케어를 이렇게 받으면서 활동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보이네요. 저도 뭐 진달래 씨 관련해 가지고는 직접 맞닥뜨린 적은 없다 보니까 아주 뭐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잘 모릅니다만 이렇게 좀 찾아보니까 작년에만도 뭐 10여 회가 넘는 축제와 행사들에 그 올라왔던 자료를 직접적으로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대한민국에 대표하는 가수 중에 한 명인데 남진 씨의 60주년 기념 콘서트에 이렇게 그 게스트로 참여해가지고 듀엣곡을 함께 부르셨더라고요. 이게 작년에 일로 알고 있습니다. 2021년부터 학폭 사실을 시인하고 용서를 구하고 자숙에 들어갔던 진달래 씨는 작년부터 대략 뭐 한 3년 가까이 이렇게 자숙의 시간을 거치고 활동 복귀를 했고요. 작년부터는 아주 활발하게 이렇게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가수 황영웅 씨가 그동안 팬덤 위주의 활동을 벗어나서 공식적으로 공개 행사와 방송 복귀에 대한 정면 돌파를 선언을 했다. 바로 제54회 강진 청자축제를 통해서 선언을 했다. 비록 빗발치는 민원에 의해서 지금 현재 출연이 불투명 또는 무산된 상황이지만 본인과 소속사는 이번을 계기로 공개적인 행사에 복귀를 하겠다는 공식적인 선언을 한 것이나 다름없다. 그 증거로 학폭 논란에 대한 적극적인 해명과 과거 학창시절의 생활기록부까지 공개를 하는 행보를 보이고 있다.
여러분들은 황영웅 씨의 복귀에 대해서 어떤 생각과 의견을 가지고 계신지, 공개 행사 및 방송 복귀에 대한 여러분들의 의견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댓글을 가지고 그리고 또 다른 추가 사실이나 보도를 바탕으로 다음 영상 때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직까지 안방TV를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